2019년 6월 5일입니다. 여기는 지금 부산 백양산이고요. 산으로 올라가는 중에 풀숲에 시커먼 게 지나가는 걸 보았습니다. 네, 그 사슴벌레류 중에 애사슴벌레류인가요? 저는 딱정벌레를 잘 모르고요. 심지어는 조금 무서워하기도 하는데요. 이 친구는 덩치도 좀 작은 편이고, 네, 전에도 봤던 기억이 있어서 가까이 근접해서 촬영도 합니다. 네, 좀 더 커도 가까이 가서 근접 촬영 가능합니다. 네, 만지느냐 못 만지느냐는 그때 상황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. 네, 길 가다가 예쁜 사슴벌레류를 만났습니다. 네, 2019년 6월 5일 부산 백양산 내친구봄이 조수정이었습니다. 오, 예, 좀 움직여봐. <laughs> 안 움직이네요, 잘. 쫄았나봐요, 저처럼. 네. 여기까지, 움직이려나? 움직입니다. <laughs> 그러다 마는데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